자, 여기 말씀 보겠습니다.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. 자, 계시록 3장 7절인데요. 자, 예수께서 지금 빌라델비아 신자들에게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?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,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. 자, 이 빌라델비아 이 도시는 헬라의 문화와 또 그 언어들을 이 소아시아 지방에 전파하기 위해서 이 그 길목에 이제 위치한 그런 도시였습니다. 그러니까 동부 고원지대로 이제 들어가는 관문 역할을 한 도시가 바로 빌라델비아인데요. 이러한 배경 때문에 빌라델비아 사람들은 이 길목 도시의 입구에 세워진 그 위험에 찬 관문과 그리고 그 문의 열쇠를 소지하고 마음대로 여닫는 그 관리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바로 이러한 관문의 도시에 사는 신자들에게 예수께서는 그 도시의 관문의 열쇠가 아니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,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런 위엄 있는 모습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계신 것입니다. 자, 여기 12절, 3장 12절 읽겠습니다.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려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. 여러분, 이 빌라델비아는 화산과 그 지진의 위험에 늘 노출되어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. AD 17년에 이 사데의 주변의 그 10개의 도시를 이제 파괴시킨 이 대지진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도시들은 그냥 한 차례로 끝나고 말았는데 이 빌라델비아는 그 여파로 여진이 계속 여러 해 동안이나 계속되면서 시민들은 언제나 긴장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. 이 지진의 충격이 예고 없이 닥쳐오기 때문에, 그러면 또 집들의 벽이 무너지고 도시의 각 부분이 폐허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제 도시 바깥에 이 초막을 짓고 그럴 때는 살았다고 이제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정된 거책 없이 살아가는 이 빌라델비아 신자들에게 지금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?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. 하늘에서의 영원한 정착을 보증하셨습니다. 이 빌라델비아 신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약속이었을 것입니다.